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주호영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대구 경북의 목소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임미애입니다. 윤석열 씨의 내란 범죄 이후 수도 없이 쏟아지는 치밀하게 준비된 내란 행위들을 확인하면서 국민들은 날마다 충격에 빠집니다. 좀체로 이 충격이 가실 기미가 없습니다. 오늘 질의를 통해 저는 몇 가지를 좀 확인하고자 합니다. 계엄 전에 국무회의는 제대로 작동했는가? 국회에서 비상계엄령 해제 요구안이 통과된 이후 윤석열 씨의 계엄 해제 발표 전까지 3시간 30분가량 국무회의는 무엇을 했는가? 그리고 2차 계엄의 가능성은 없었는가? 계엄이 해제된 12월 4일 이후에 지금까지 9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대통령은 윤석열 씨입니다. 국민들이 저희에게 묻습니다. 내란 주범 윤석열 씨는 언제 구속되나요? 내란 주범 윤석열은 왜 직무정지를 못 시키나요? 우리는 국민들의 이 물음에 답해야 합니다. 총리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존경하는 오기형 의원님 질의 중에 이어서 한 가지 좀 질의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는 법무부 차관에게 질의를 드렸는데요. 계엄 상황은 해지됐지만 내란 주범이 여전히 대통령의 권한을 유지하고 있고 군 통수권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의 상황을 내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 헌법학자들의 이 판단입니다. 총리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문제는 우선 전문가들과 또 이 건에 대한 여러 군데서 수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단 한 차례도 총리께서 답변을 하지 않고 입장을 밝히지 않으셨는데 지금이 여전히 내란 수괴가 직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위험이 완전히 해소되었다라고 볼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여전히 내란 중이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동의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잠깐 자료화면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그동안 여러 언론이나 각 상임위의 현안 질의를 통해서 지적이 되었던 시간표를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총리께서는 12월 3일 8시 40분경에 그 대통령실에 도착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때 처음으로 계엄이 선포될 것이라는 것을 확인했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당시 총리가 대통령실에 갔을 때 누구누구 계셨는지 기억하시나요? 말씀으로는 두세 명이 있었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네, 제가 지금 정확히 누가 있었는지가 생각이 잘 안 납니다. 그러나 대통령님께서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고 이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를 가져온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말씀하시기로는 총리를 비롯한 참석자들이 대통령을 설득하기 위해서 애를 썼으나 설득이 되지 않아서 국무회의라도 소집해서 대통령 설득해야 되겠다라고 그저께 현안 질의 때 답변하셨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저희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러면 총리께서 대통령께 건의해서 국무회의가 소집된 것이 맞나요?
국무회의를 소집하는 이런 체계적이고 절차적인 절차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대통령께 국무회의를 거쳐야 되고 이러한 모든 조치는 그러기 위해서 그 국무위원들을 좀 오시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는 그런 국무회의를 명분으로 최대한 시간을 벌어서 계엄을 막기 위한 것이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여러 국무위원님들이 오셔서 계속 그런 문제를 말씀하시고 또 이것이 국무회의라는 어떤 절차를 잘 마치지 않으면 이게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예. 그러면 잠깐만 그 유인촌 문체부 장관님 그 자리에서 잠깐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국무회의 소집 요구를 혹시 받으셨습니까? 당일날? 연락 못 받으셨습니까? 전화 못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님 전화 받으셨습니까? 아, 전화 받으셨습니까? 그게 몇 시쯤 받으셨나요? 네? 그러니까 국무회의가 아니라 대통령실로 들어와라라고 얘기를 들으신 거죠. 네. 그 전화는 누구한테 받으셨나요? 대통령실 행정관. 그러면 장관님 받으셨고, 김한섭 환경부 장관님, 예, 장관님 전화 받으셨나요? 안 받으셨습니까? 혹시 그러면 부재중 전화라도 들어와 있는 게 없었습니까? 네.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님 전화 받으셨습니까?
제가 시간 때문에요. 제자리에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못 받으셨습니까? 강정혜 국가보훈부 장관님 전화 받으셨습니까? 없었습니까? 이렇게 연락이 없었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이런 걸로 미루어 봐서 누구는 연락을 받고 누구는 연락을 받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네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송구스럽고 죄송하게도 이 국무회의의 소집 절차나 실체나 이런 것들이 전혀 갖춰주지 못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총리님, 저는 여러 차례 총리님의 이런 얘기, 절차적, 실체적 흠결이 있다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계엄이 성공을 했다면 아마 일부에게 소집 명령이 내려지고 회의가 이루어졌던 것이 정상적인 국무회의로 둔갑할 가능성이 매우 컸다. 어쩌면 이 계엄이 성공했을 때 국무회의를 소집하지 않았다라는 법적인 절차의 그 문제 제기를 피해 나갈 수 있는 알리바이를 만드는 거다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만약에 총리께서 정말로 계엄을 막아야 되겠다고 생각한다면 계엄 발령의 법적 요건인 국무회의 소집을 아예 하지 않으셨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긴 합니다만은 저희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우리의 많은 각료들이 와서 대통령께 이 계엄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명확히 말씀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시 자료 보여주시겠어요? 그 시간표 좀 보여주세요. 저희가 이해할 수 없는 건 제가 행안부로부터 받은 자료입니다. 10시 17분에서 10시 22분까지 약 5분간의 국무회의가 있었다라는 보고를 받았고요. 그리고 10시 23분에 대국민 담화가 시작됐습니다. 27분에 비상계엄이 선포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무위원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서 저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11시에, 다음날 새벽 1시에 국회를 통해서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가 되었는데 1시 59분에 국회에서는 윤과 국방부의 해제 요구 결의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총리께서는 지난 이틀 전에 답변을 하실 때 2시 30분에 비상계엄령 해제를 건의하러 대통령실에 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계엄 해제는 4시 27분에 계엄 해제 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해제는 4시 30분에 있었는데요. 4시 27분에 대통령의 당시 윤석열 씨의 발언에 뭐라고 얘기됐었냐면 국무회의 의결 정족수가 부족해서 모이는 대로 심의 거쳐 해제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불과 3분 뒤에 공식적인 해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1시 1분부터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되는 그 순간부터 4시 30분까지 도대체 이 시간 동안에 왜 국무회의는 작동하지 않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가집니다.
예, 제가 2시 10분에 제가 서울청사에서 우리 그 각료들하고, 각료가 아닙니다. 저희 직원들하고 이런 그 상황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만 2시 반에 도착을 하면서 이제 국회에서 의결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 빨리 해제를 해야 된다 해서 일단 소집을 하고 그리고 용산에 가서 대통령님께 말씀드리고 그리고 대통령님께서는 국민들께 일단 이 해제한다는 거를 대국민 담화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잠깐만요.
총리님, 1시 1분에 온 국민이, 잠깐만요. 온 국민이 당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총리가 주재를 해가지고 국무회의에서 해제 그 안건을 빨리 처리해달라 이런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처리해달라는 요구를 왜 이 긴급한 상황에 전화로라도 하실 수 있지 않았나요? 전화하셨나요? 대통령한테?
아니, 국무위원들을 소집을 다시 했어야만 됐습니다. 그 국무위원들이 그대로 그냥 거기에 계셨던 게 아니고
소집 문자를 2시에 보내셨습니다.
2시에 저희가 출발을 하면서 국회에서 의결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거는 대통령께 물론 보고를 드리고 해야 할 사항이긴 하지만 모든 국무위원들이 한 시간이라도 빨리 소집이 돼가지고 그 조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떠나면서 소집을 전 국무위원한테 하고 저는 가가지고 대통령님께 해제되어야 된다라고 건의를 드렸습니다. 우리 국회의 결의에 따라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요. 1시 1분에 국회에서 의결이 됐다면 총리께서는 당시 긴박한 상황에서 당연히 국무위원들한테 문자를 보내든가 하셨어야 되는 거고요. 그것이 1시 5분 내지는 1시 10분 내에 이것이 처리가 되었어야 되는 거고, 동시에 대통령실에 전화를 해서 국회의 의결 상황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야 되는 겁니다. 전화 안 하셨다는 거죠?
네, 저는 출발을 했고요.
전화를 안 하신 거죠?
대통령님께 직접 전화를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저희는 어차피 국무위원들이 빨리 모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연락을 하고 저도 그 국무회의장으로 이동을 한 것입니다.
전화를 안 했다는 게 사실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이 초조하게 기다리던 시간에 총리께서의 그 상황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이하고 현실적으로 대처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점에서는 송구스럽습니다.
예, 들어가시고요. 우리 그 선거관리위원장님 잠깐 나오시겠습니까?
그리고 어제 대통령 담화 이야기는 존경하는 고민정 의원님 발언 질의 시간에 잘 들었습니다. 근데 부정선거 근거로 국정원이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했다라고 얘기하면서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희 국회는요, 계엄군에 의해서 훼손된 명예회복을 위해서 현안 질의를 비롯해서 각종 법적 조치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나요?
현재로서는 그 전산 서버실에 그 점거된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면밀하게 그 피해가 되신 검토를 하고 그 이외에 저희들이 어떤 조치를 후속 조치를 취할 것인가 오늘도 위원회 회의를 거쳐서 지금 그 의견을 듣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 정보정책과 관계자 말에 따르면은요, 계엄군이 촬영한 서버에는 제조사와 모델명이 명시되어 있어서 정보가 유출될 경우 심각한 보안 취약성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서버를 통째로 교체해야 할 상황에 처해 있고, 그거로 인해서 교체 비용은 약 20억 원에 달한다고 얘기하는데 맞습니까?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오늘 하루 종일 오전에는 위원회를 했고 오후에는 국회에 오는 바람에 구체적인 보고를 못 받았습니다. 아마 대충 그렇다는 이야기는 구두로는 들었습니다.
헌법기관이 내란 범죄에 의해서 침탈이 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조치가 매우 느리다라는 생각 안 하십니까?
그런 부분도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지금 상황 자체가 굉장히 현실적으로 안타깝고 빨리 정상적으로 법과 절차에 따라서 회복이 되었으면 하고 그 과정에서 부정선거 프레임이라는 좀 그런 부분들이 극복이 되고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진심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국무회의 계엄 해제 요구가 결의된 다음에 1시 1분부터 해제가 정식으로 발동하기 4시 30분까지의 이 시간 동안에 국무위원들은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 긴급한 상황. 국민과 함께 한마음으로 호흡하는 국무위원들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사실이 과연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리고 국회가 국무위원과 함께 신뢰하면서 이 국정을 논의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매우 심히 우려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전하면서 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